자, 이어서 이제 민법 넘어가고, 보칙에서도 감독 넘어가고요. 자, 청문, 요건 한번 시험 문제 체크하셔야 됩니다. 청문, 요건 체크하셔야 되는데, 그 사업법에서는 청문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. 청문. 소방시설업의 등록 취소 처분이라든가 영업 정지 처분 또는 소방기술 인정 자격 취소 처분을 하려면 청문을 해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, 요게 누가 실시하는 거냐면 이제 소방청장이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시설업에 대한 등록 취소는 이제 시도지사가 합니다. 처음에 이제 이 자격증에 대한 이 자격 인정 자격 처분 누가 내주니까 청장이 주는 것이고, 업을 등록하는 거는 시도지사에게 등록한다고 처음 시작 때 했잖아요. 시도지사의 청문을 받습니다. 예, 청문. 이 청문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청문회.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따지는 이런 재판 쟁의 신청 같은 이런 내용을 하는데요. 요걸 반드시 해야지 됩니다. 취소나 정지는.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보실 내용들은 33조 권한에 위임 위탁돼 있는데, 요거는 뭐 크게 넘어가시면 되고, 요게 이제 시험 문제에서 보면 청장 또는 시도지사는 다음과 같은 업무를 협회에 위탁을 하는데, 협회에 위탁하는 뭐 좀 많아요. 협회에다가 위탁하는 업무들이 이제 시설업 등록 신청 접수, 시설업 등록상 변경 신고 이런 것들, 휴폐업 신고, 뭐 지위승계 신고, 방염처리 능력 평가, 시공능력 평가, 종합정보 시스템 구축 뭐 이런 것들을 협회에다가 위탁 운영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럼 교육 관련된 부분은 현재 안전원에 위탁할 수 있다 돼 있잖아요. 근데 그 앞에 실무교육기관을 지금 이제 협회 쪽으로 밀고 있는 중이고요. 나머지는 넘어가셔도 됩니다. 시행령 20조도 앞에 했던 법률 얘기를 한 번 더 하는 개념이어서 추가로 이제 또 협회에 위탁하는 업무들이 뭐 앞에 했던 건데, 방염처리능력 평가, 시공능력 평가, 종합정보 시스템 이런 것들이고, 시도지사가 협회에다가 위탁하는 업무가 아까 신청 접수, 변경 신고, 휴폐업 신고하는 거다. 그래서 요거는 사실 앞에 그 법률의 조항 나열했던 것들을 나눈 겁니다. 그래서 이 중에 청장이 위탁하는 게 있고 시도지사가 위탁하는 게 있다라고 분류를 해놓은 건데, 사실 제가 좀 전에 체크했던 요 내용들이에요. 요 6가지. 요 6가지를 이제, 아, 7가지인가요? 요걸 이제 나눠서 반반 나눠가지고 이제 업에 관련된 거는 시도지사가 위탁한 거고, 처리 능력평가, 시공평가, 종합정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방청장이 협회에 위탁한 거다. 그걸 좀 자세하게 나열한 거죠. 넘어가고요. 시행령 20조 2번도 넘어갑니다. 이것도 지금 나올 거 없고 넘어가고, 34조 수수료 넘어갑니다. 뭐 보실 거 없고요. 34조 2번도 넘어가셔도 돼요. 예. 자, 여기 7장 벌칙이 공서법 제일 마지막 내용인데, 예, 여기 중요합니다. 35조 벌칙. 4조 1항을 위반하여 소방시설업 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영업을 한 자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. 이게 제일 중요한 시험 문제고, 자, 공서법에서는 제일 센 벌금 벌칙이 3년에 3천입니다. 기본법에서는 5년에 5천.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재 예방법, 이제 나중에 분법될 화재 예방 설치법에서는 7년에 7천, 10년에 1억도 있긴 하지만, 일단 공서법에서는, 사업법에서는 제일 센 게 3년에 3천. 그게 제일 또 센 게 뭐냐면 미등록 영업이라고 해요. 등록하지 않고 영업한 거. 이게 제일 셉니다. 사업법이니까. 그 다음에 보실 게 1년에 1,000만 원짜리인데, 이 1년에 1,000만 원짜리가 뭐냐면 영업 정지 중에 영업한 거. 그 다음에 영업증은 있어요. 등록을 받았지만 불법 시공 감리 설계. 이게 그 의미가 이제 불법 설계 시공, 불법 감리, 불법한 것들. 자, 그 다음에 이제 4번이 이제 제가 앞선 수업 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, 이게 관계인이거든요. 발주자. 그래서 발주자가 감리자를 미지정한 거. 요거 제가 1년에 1,000만 원짜리라고 말씀 좀 드렸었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이 5번도 중요합니다. 5번, 4번, 5번. 5번에 보면 업자가 아닌 자의 공사를 도급한 건데, 이것도 관계인이죠.